시력을 잃은 당나귀와 날개를 다친 독수리가 사원 입구를 웃으면서 쓸고 있었습니다. 지나가던 왕은 이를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했죠. 다음 날에도 그리고 또 다음 날에도 그들은 웃고 있었죠. 마침내 왕은 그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맨날 웃고 있는 걸 보니 재물이 많은가 보구나. 아니요, 저희가 가진 거라곤 튼튼한 신체밖에 없습니다. 그마저도 현재 이런 꼴이지만요. 그럼 행복한 가정이 있나 보구나. 아니요, 사정이 있어서 오랫동안 집에 못 들어간 사이 가족들이 전부 행방불명되었습니다. 그럼 더 이상 잃을 것도 없고 포기한 거구나. 아니요, 저희는 남은 목숨마저 잃을 수 있습니다. 퉁퉁이와 흰둥이가 저희를 잡아먹으러 언제 또 올지 모르거든요. 시련과 고난의 삶인데 어떻게 웃을 수 있지? 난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다 가졌음에도 왕의 업무가 너무 버겁고 전혀 행복하지 않은데. 독수리는 말했죠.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도 신들은 저희가 감당하지 못하는 시련과 고난은 주지 않겠다고 아주 오래전에 약속하셨어요. 그리고 그 시련만이 저희를 더욱더 강하게 해주죠.